고고싱, 고고싱.
안녕하세요. 목이 다 나갔지만 앞은 다시 또 후시도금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 카드 팩 일 탄을 깔 거고요. 또 한 박스입니다. 짜잔.
묵직하고 야 이게 이만 원? 이러면서 짱이잖아 이러고.
진짜 싸다 싸. 근데 정글전사 안 나오면 말짱 꽝임.
울트라 레어 정글전사 안 나오면 죽는다 진짜. 참. 자, 맨 위에 거는 아! 퓨바.
어, 퓨바.
아, 썼지마. 이거 뭐야?
그게 그거 쿠폰.
아, 쿠폰이구나. 퓨바. 찹.
예.
오징어 먹물맛 쿠키. 찹.
우유 맛이다.
우유맛. 찹.
노말이구만. 오, 버블껌 맛.
버블껌 맛.
이거 없는데.
아, 진짜? 약간 탄수마다 있는 애들이 달라서 빠르게 두 개만 합니다.
아.
찹. 어, 딸기 크레페 맛.
오.
아, 이거 원래야? 야. 어, 스파클링.
스파클링.
삽. 아몬드 맛. 찹. 어, 스파클링.
오, 스파클링.
노멀스. 삽. 찹. 어, 용사 맛.
야, 여기도 그게 있나? 특별일러?
아니야, 특별일러는 이 탄에만 있대. 싹 닌자 맛.
닌자맛.
싹.
어, 상어.
샤베상어. 싹. 아, 딸기.
딸기맛.
아, 이거 몇 개 좀 많이 잘라놔야 되겠다. 하나씩 자르니까 귀찮네. 찹. 얍. 어, 무화과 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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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화과맛.
찹. 연금술사 맛.
오, 어, 나도.
그래. 커스터드.
아,
찹. 체리 맛.
아,
찹.
어, 오, 레이즈.
오, 블랙 레이븐 맛. 레이즌 맛. 찹. 뭐야? 아, 라일락 맛 쿠키.
오, 이거, 이거 그거잖아, 라일락.
샵. 딸기 맛.
딸기, 귀여워.
싹. 마들렌 맛.
오, 헉!
이건 노멀. 싹. 어, 샤베상어 맛.
샤베상, 우와.
어,
노멀이야, 안, 노멀이야? 울트라 레어지.
올레야. 아, 안 나오면 어떡하지? 정글 전사, 닌자 맛. 정글 전사 안 나오면 어떡하지? 하나도 안 나와서 지금 노멀도 안 나와.
야, 두 장이 레어고 두 장이 노멀이래.
응. 아, 참. 공주맛 예쁘다.
귀여워.
귀엽다. 얍. 오, 망고맛.
오, 망고.
얍. 버블껌 맛.
땡.
어, 정전. 정글전사 노, 노멀.
오, 맞다. 노멀이네.
노멀이 드디어 왔어요. 이 탄은 뒷면이 커트 쿠키가 다 이렇게 그냥 일러다. 어, 따로 뭐 적혀있는 게 없어. 음, 에어프 맛 올래. 블랙베리 맛,
오, 블랙베리 맛이다.
당근 맛, 에스프레소 맛, 노멀.
오, 나 에스프레소.
안 돼. 하? 바다 요정 올래.
원래 아니야.
올레 아니야? 올레야. 두 줄. 아닌가?
뭐가 몇 장, 뭐가 몇 장.
아, 마법사 맛,
어, 귀여워.
블랙베리 노멀,
오,
어, 독버섯 맛. 아, 원래.
오! 이게 울레야.
바다요정.
진짜 예뻐.
바다요정 원래.
미쳤다.
음, 바다요정 원래. 음, 독버섯 맛.
오! 귀여워.
오, 라즈베리 맛. 이거 맞아, 라즈베리 맛 예뻐.
예뻐, 예뻐. 어, 라떼 맛이다.
라레 맛.
라떼 맛도 예뻐.
찹. 당근 맛. 망고 맛. 다크 초코 쿠키. 은설탕. 저기요, 아.
아, 씨. 어, 귀여워. 너무 알랑고싸.
아, 마들렌 맛.
우와, 마들렌 나 보여줘.
내가 많은 거 말했니, 얘들아? 정글전사 <laughs> 레어라도 좀 나와주면 안 될까?
<laughs> 바브맛.
무화과 맛.
몇 팩 남음?
지금 일곱.
아직 중복 없었잖아.
모르겠다. 이제 중복이 나은지 안 나은지도 모르겠어. 어, 석류 맛. 오, 호밀 맛.
오!
공주 맛.
공주맛.
미치겠네. 정글전사 왜 이렇게 안 오는 이 위에 올려놔봐. <laughs> 용감 쿠키.
용감.
얍. 도미요.
예.
촥. 양파 맛.
나 구미호 울레 있잖아.
아, 맞아. 오, 악마 맛이다.
아, 우와! 처음 봐. 너무 귀여워.
악마 맛.
제발.
아! 드디어. 마참네.
뭐야?
어, 이거 울트라 레어야.
오.
마참네. 아, my wish. 마참네. 마참네. 저, 저 호랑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오, 너무 귀여워.
응. 어, 호밀맛 쿠키 중복. <laughs> 얍. 전세맛.
오!
얍. 용크. 아, 이제 조금 마, 가벼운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용프. 어, 이제 그냥 막 열면 되겠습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참. 음, 우유 맛.
우와, 귀여워. 웃는 거 봐.
우유 맛. 참. 아보카도 맛.
와, 아보카도.
어, 어, 비트 맛.
비트.
민초.
어, 민초.
샥. 어, 중복?
어.
중복 같은데?
중복인 듯? 얘 나도 근데 중복이었어.
어. 커스터드 좀 많이 넣어놨네.
그니까.
어, 칠리.
어! 칠리도 귀여운데. 야, 영사마.
영사맛. 딸기 크레페 맛. 오!
어!
예쁘다. 울레인가, 이거?
어!
헉!
페스트리.
가서 교환해보자고. 오, 자색 고구마. 근육맛.
아, 근육 맛이다.
페스츄리 맛. 샥. 오, 갬추맛.
Yes. 오! 오!
언니가 좋아하잖아.
미쳤다. 어둠 다 나왔다. 어, 중복이다.
스파크니까. 어두. 아, 진짜? 파르페 맛 안 나왔었는데.
파크는 아까 나왔잖아.
칠리 중복이다.
좀 더 들어갔더라, 이 탄이 뭐가. 아, 닥초 중복 아님?
어, 아니지 않아? 울트라 레어 아니었지 않아?
아, 그런가?
그냥 레어였던 것 같아.
음.
헐, 그, 야, 그럼 완전 다 모았네. 그 어둠의 종.
그니까 마법사 맛.
마법사가 중복 아니야?
마법사 맛 중복인가? 닌자 맛, 엘프 맛.
귀여워.
안 깐 거 없겠지 이제?
끝이야?
어, 끝인 것 같아요.
대박. 그래도 나왔다, 야, 형.
화씨가 안 나왔어요.
어.
귀여워. 그래도 이거 나왔어.
야, 울트라 레어만 해봐. 몇 개 나왔는지.
울트라래요? 노멀.
그래서 무조건 사십 장이야.
음, 노멀.
노멀은.
보자. 올레가 얼마나 나왔는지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장.
여섯 장이야.
오, 두 종 빼고 다 나왔다.
야, 그러면, 그러면 내 거 이 탄보다 완전 그거지.
음. 근데 진짜 이, 이 두 종이 정글전사 안 나왔으면 나 진짜 눈물 났지.
그치.
이 두 종 정글전사 하나 보고 산 건데. 샤벨상어 귀엽다. 슈레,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그래. 새벽에 하루 종일.
중복 있나? 열한 장 나왔거든, 슈퍼레어.
중복 있었던 것 같아. 아, 공주 맛 개 귀여워.
다육장, 용쿠, 마들렌, 우유맛, 석류맛, 용사맛. 어, 중복 없네?
야, 슈레 왜 이렇게 없어?
응? 어, 열, 열한 개, 슈레.
난 몇 장이었지?
열두 종, 아, 하나 빼고 다 나왔다, 슈레. 레어는 스물세 종이 있어야 돼요. 아, 닌자맛 중복. 아, 호밀맛 중복이다.
귀여운 거나
언니도 중복이었는데, 호밀맛.
주고.
아, 망고맛 중복.
하샤보다 싸.
팔십구, 십구 종 나왔어.
와우.
중복은 두 장. 중복 세 장이네. 닌자맛, 망고맛, 호밀맛.
와, 그러면 몇 개 안 나온 거?
아니지, 네 개 없네. 뭐야, 정글전사 맛 와줘서 고맙고. 하여튼, 끝.